쇼펜하우어, 불행한 세상에서 행복해지는 법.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행복을 원한다. 이건 염치 없는 욕심일까요? 아니면 인간다운 바람일까요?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행복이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비롯된다. 그의 철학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불행을 줄이는 것이 곧 행복을 늘리는 길이다. 행복은 무언가를 더 가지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행복 습관 세 가지. 일. 남과 비교하지 말 것. 질투는 불행의 씨앗이다. 쇼펜하우어는 내 안의 평화가 남의 성공보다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기억보다 현재를 살 것. 과거는 그림자, 행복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한다. 삼. 기대치를 낮출 것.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적게 바라고 소소한 즐거움을 누리는 살. 그게 오히려 오래가는 기쁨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세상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지 않는다. 그러나 당신 자신은 스스로를 조용히 만족시킬 수 있다. 즉, 행복은 갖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이다. 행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순간에도 자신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마음에서 온다. 쇼펜하우어의 이 말이 오늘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니어의 친구 쿨라이프 티비입니다. 철학 속에서 삶의 지혜를 찾고 싶은 분들께 늘 따뜻한 사색의 여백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만의 작은 행복론을 함께 완성해 보세요.